우리 찬송이 민수기 6장의 말씀이죠. 이 말씀이 이 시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향해 얼굴 드시기 원하시는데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를 건넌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바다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바다는 아니고 호수입니다. 근데 굉장히 큽니다. 둘레가 20km가 넘는 큰 호수다 보니까 사람들이 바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 갈릴리 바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생각하지 못했던 바람과 풍랑이 자주 입니다. 왜냐하면 갈릴리 바다는 더운 아열대 지역, 덥습니다. 공기가 더워요. 근데 갈릴리 호수 바다를 싸고 있는 산은 공기가 차가워요. 특별히 그 헐몬산이라는 산은 높이가 한 4,000m 되는데 만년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내려온 산에 있는 차가운 공기하고 갈릴리 바다에 있는 뜨거운 공기가 만나면 기상이변이 일어나는 겁니다. 거센 광풍도 불고 풍랑도 일고. 그래서 갈릴리 바다에는 갑작스러운 이런 기상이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바로 이 광풍을, 풍랑을 만나게 된 거죠. 배가 침몰할 위기 있었지만은 예수님과 제자들은 그 풍랑을 잘 이기고 갈릴리 바다 이편에서 저편으로 잘 건너가게 됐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편과 저편이란 말이 좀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이편에서 저편으로 건너간다는 거예요. 이걸 근본적으로 적용하면은 이 세상은 이편이에요. 천국은 저편이죠. 우리가 세상에서 천국 가는 데는 풍랑을 많이 만나요. 천국 가는 거예요. 또 이 편에 저편 건너가는 건 뭐냐? 그것은 영적인 성장이에요. 우리 믿음이 자라는데 그냥 자라지 않아요. 많은 풍랑을 겪고 나서 우리 믿음이 자라요. 또 이 편에 저편 건너가는 건 우리의 성취, 우리가 말하는 축복이에요. 학교에서 우리가 축복을 받는 일, 공부 잘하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직장 생활, 가정이 행복해지는 일, 사업이 잘 되는 이 편 저편 그거를 건너가는 성취죠. 이 성취의 과정에도요, 많은 풍랑을 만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풍랑 없이 되는 일이 없어요. 제 학생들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 3학년 때 제 앞에 있는 통일교 신자 친구가 있었어요. 열심히 믿는 친구예요. 그 친구 공부하는데 암기 과목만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 너는 암기 과목만 하냐? 국영수가 중요한데 그랬더니 거기는 또 목사님을 교역자라고 하더만요. 그분이 그랬다는 거예요. 암기 과목만 열심히 하면 국영수는 그분이 보여주신다 그랬다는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된지 아세요, 여러분? 그 친구 암기 과목만 잘 봤어요. <laughs> 세상에 풍랑 없이 고난을 다 겪고 풍랑을 겪어야지 우리가 성취를 이루고 성장하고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초점은 그러면 그 과정에서 만나는 이 풍랑, 우리가 어떻게 풍랑을 이길 것인가 라고 하는 일에 오늘 말씀에 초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풍랑이 있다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당에 나갈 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사건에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배가 풍랑을 만났다는 거예요. 이 배가 풍랑 만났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타고 있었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도 풍랑을 만납니다. 하나님 믿는 가정도 풍랑을 만나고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운영하는 사업체나 직장생활에도 풍랑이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그래가지고 풍랑이 피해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둘째 또 뭐냐? 주님 뜻대로 가는데 풍랑을 만났습니다. 우리 저편으로 가자. 누가 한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을 따라갔거든요. 예수님 뜻대로 갔어요. 예수님 말씀과 뜻대로 따라갔는데 풍랑을 만났어요. 주님 말씀 따라가고 주님 뜻대로 간다고 그래가지고 풍랑 안 만나는 거 아닙니다. 제가 그 전에 목회할 때 한 교회에 있었던 일인데, 여자 집사님이 이제 선생님이고 남자분은 교회를 잘 안 다니는 분인데 사업을 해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 이 믿음 좋은 부인이 믿음 없는 남편을 데리고 기도원에 올라갔어요. 기도했는데 누가 그랬나 봐요. 이 사람은 목회를 될 사람인데 사업을 해서 사업이 안 된다는 거예요. 목회하면 잘 풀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해야 되라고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와서 상의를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 집사님한테. 집사님, 중요한 건 소명의식입니다. 사업이 목회하면서 사업이 안 될 때보다 더 어렵고 더 힘들게 산 일이 있더라도 잘 더 안 풀리더라도 목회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면 그때 목회 길로 가십시오. 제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이거 뭐 잘 풀리고 안 풀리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목회한다고 뭐 더 잘 풀리란 법은 없는 거죠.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 일이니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그래가지고 풍랑이 피해가거나 고난을 면제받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그래가지고 고난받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환난을 당하죠. 그런데 주님이 이겼어요. 주님을 믿는 우리를 주님이 이기게 하실 겁니다. 그리스도인도 고난을 받습니다. 중요한 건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이게 여기에 오늘 본문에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하고 같이 탄 배가 풍랑을 만났잖아요. 그 풍랑이 어떻게 해결되어졌나요? 제자들이 해결했나요? 아니요. 예수님이 해결했어요.
그게 하나님 은혜예요. 하나님 믿는 가정도, 하나님 믿는 사람도, 하나님 믿는 사람의 사업장도, 하나님 믿는 학생도 풍랑을 만나죠. 안 만나진 않아요. 근데 함께 하신 주님께서 그 풍랑을 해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제 무슨 마음의 준비냐? 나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넌 하나님 믿으니까 다 잘 될 거야. 그런 마음 말고요. 분명히 내게 풍랑이 올 거야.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실 거고 나를 이기게 하실 거야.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예배당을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풍랑을 만나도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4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님이 자고 있었어요. 풍랑이 있는데 그냥 잤어요. 제자들이 놀라가지고 막 예수님 막 깨우면서 예수님한테 막 불평해요. 왜 이렇게 모른 척 하십니까? 그걸 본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야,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그렇게 제자들에게 얘기했거든요. 자, 여러분, 제자들이 믿음이 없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제자들 믿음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아마 여기 모인 우리보다 더 믿음이 좋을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그 배에 탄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 사람들 직업이 어부입니다. 어부였는데 그들 주님 만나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배와 그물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자기의 생업을 뒤로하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자기의 가족을 멀리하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제자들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풍랑을 딱 만나니까 그 믿음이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분명히 믿음이 있었는데, 믿음이 좋았는데 그런 어려움을 딱 만나니까 믿음이 없어졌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현상을 신앙인의 불신앙이라고 합니다. 신앙인의 불신앙. 신앙인이었는데 분명히 어떤 상황을 만나니까 신앙이 다 없어지고 불신앙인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그 순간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순간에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기에 믿음이 없어진 겁니다. 제가 매주 이제 매일 하는 묵상집에 보면 이런 주제의 글이 있었어요. 주저없이 걷는 길이라고 하는 주제가 있었는데 그 묵상의 성경 말씀은 이런 겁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보며 처음에 바다 위를 걸었거든요. 잘 걸어가다 갑자기 바람이 확 지나가니까 그 바람에 무서워가지고 물에 빠졌다. 그런 말씀 가지고 묵상한 겁니다. 제가 한 구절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바람은 사나웠고 파도는 높았지만 처음에 베드로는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풍파를 고려하지 않고 주님만 보고서는 물 위를 걸어 나갔습니다. 그때까지는 잘 나갔죠. 그런데 물 위로 발을 딛고 나서 베드로는 자기 주위에 일어나는 일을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 순간 물속에 빠졌습니다. 우리는 어떨 때는 하나님을 알아보고 곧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러고서는 금방 자신을 고려하다가 물에 빠집니다. 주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앞으로 어떻게 될까? 환경을 보면 빠지는 겁니다. 주님을 믿다가도 야, 나는 어떻게 될까? 나를 바라보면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저 이 묵상의 제목 그대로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주저없이 나아갈 때 우리는 풍랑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제가 2000년도에 처음 이제 성지순례를 갔는데요. <clears throat> 그때 제일 충격받은 거는 광야였어요. 광야. 광야에 딱 나섰는데 야, 진짜 사람이 못 살겠더라고요. 풀 한 포기도 없고 나무도 없고 거기는 못 살 것 같아요. 광야에 딱 서서 근데 생각나는 사람들이 누구냐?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 되게 한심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하나님이 도우시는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매일 원망하고 불평할까라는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근데 광야에 서서 보니까 저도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 광야에 나하고 우리 가족들 살라 그러면 하루도 불평하지 않고 살 자신이 없었습니다. 참 광야는 광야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이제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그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새로운 걸 깨달았습니다. 이사야 43장 19절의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광야는 분명 광야입니다. 광야예요. 그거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셨어요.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200만 명이 그 길을 지나는데 굶어 죽은 사람이 한 명 없고 얼어 죽은 사람이 한 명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광야를 보면 광야를 건널 수 없어요. 하나님을 보면 광야를 건널 수 있어요. 풍랑을 보면 풍랑을 이길 수 없어요. 주님을 볼 때 풍랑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환경을 보면 환경을 이길 수 없어요. 주님을 보면 환경을 이기는 거예요. 나를 보면 나를 극복할 수 없어요. 주님을 붙잡을 때 나를 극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묵상의 말씀 제목 그대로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저없이 나가야 됩니다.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주석 하나 봤는데 그 주석에 보니까 제자들, 오늘 본문에 제자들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잘 때, 자야 될 때 안 자고 깨 있을 때 안 깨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지금 풍랑이 막 일잖아요. 배가 뒤집힐 것 같은데 주님은 자고 있어요. 왜 자고 있어요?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 지켜줄게 믿으니까 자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 어떻게 해요? 깨서 난리가 났어요. 하나님 못 믿으니까. 반대도 있어요. 마태복음 26장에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깨어서 기도하라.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주님 막 깨어서 기도했어요. 제자들은 그때 뭐 했어요? 계속 잤어요. 계속 잤어요. 나중에 주님 포기했죠. 자라. 깰 때 깨고 자야 돼. 잘 때 자야 되거든요. 여러분, 언제 믿음이 제일 필요한가요? 풍랑을 만났을 때 제일 필요하잖아요. 언제 주님을 바라봐야 될 때입니까? 풍랑을 만났을 때 바라봐야 될 때. 우리가 잘 때 자고 깰 때 깨야 되는 것처럼 주님을 바라봐야 될 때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예배 시간이 잘 때인가요? <laughs> 깰 때겠죠. 우리말 그 묵상이 참 맞는 것 같아요. 기도할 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라볼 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믿어야 될 때 믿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풍랑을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세상에 살잖아요. 꼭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꼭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 바랍니다. 꼭 주님을 믿어야 될 그 순간에 여러분 주님을 꼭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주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주님 말씀으로 이제 풍랑을 잠재우셨잖아요. 바다와 바람이 잔잔해졌어요. 그걸 본 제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41절인데요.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그가 누구이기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요, 제자들은 그동안 이런 질문 던지지 않았어요. 어떤 질문 던졌느냐? 주님이 어떤 분이냐고 질문하지 않고 주님 내게 뭘 주실 거냐고 물었다고요. 주님 내게 이렇게 따라다니면 뭘 주실 겁니까? 그렇게 물었지 주님이 누구십니까? 라고 주님에 대해서 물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철저하게 나 중심적인 신앙이고 실용적인 신앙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으면 믿음이 약할 때는 그렇게 하죠. 내가 예배하면, 내가 기도하면, 내가 봉사하면 뭘 주실 겁니까? 그런 거 기대하고 신앙생활해요. 하지만 믿음이 깊어지면 질문이 달라지죠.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가 누구시기에. 뭘 주실 거냐가 아니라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꿰뚫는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네 개의 복음서는 일관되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의 질문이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아니라 예수님이 뭘 주실지만 가지고 이거 보면 아무리 봐도 모른다고 나 생각해요. 성경이 말하는 게 예수님 누구신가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데 뭘 주실 건지만 보고 보면 알 수 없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본문으로 볼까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 뭐 하셨나요? 말씀 한마디로 바람을 잠재우고 풍랑을 잠재우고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바람과 바다와 풍랑이 잠잠해졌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바다의 주인이고 바람의 주인이고 풍랑의 주인이신 거예요. 주인이 말하니까 종이 듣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와 풍랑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일으키시기도 하고 잠재우시기도 하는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 이 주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풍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40절 말씀 보면 제자들이 무서워했어요. 예, 제자들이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왜 이렇게 너 무서워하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왜 무서워하나요? 믿음이 없으면 무서운 거예요. 빠지면 어떡하나? 안 되면 어떡하나? 망하면 어떡하나? 지옥 가면 어떡하나? 믿음이 없으면 무섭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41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주님의 역사를 바라본 제자들은 어떻게 했나요? 두려워했어요. 무서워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거의 감정이 비슷한 것 같지만 이 본문에서는 전혀 달라요. 무서워하는 건 뭐죠? 그냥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냥 상황이 무서워서 무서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두려워하라고 하는 단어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이 단어 원어는 어떤 뜻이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이에요. 주께서 말씀 한마디로 바람과 바다를 잠재우는 전능하심을 보고 경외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거룩한 두려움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요. 풍랑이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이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풍랑이 무섭지 않고 환경이 무섭지 않고 내가 무섭지 않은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세상의 주관자로 신뢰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풍랑이 무서운 게 아닌 거예요. 거기에 대신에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강영우 박사, 우리 학생들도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미국의 제일 높은 공직에 오른 분이죠. 이분이 대단한 거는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인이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내가 기억하기로는 고아원 같은 데 자랐어요. 근데 축구하다가 눈에 맞아가지고 눈이 이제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죠. 눈 뜨게 해달라고 2년을 간절히 기도했어요. 눈이 안 떠졌어요. 보통 사람 같으면 분명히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했을 거예요. 그런데 소년 강영우에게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권자라고 하는, 주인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거죠. 내가 앞을 못 보게 한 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둘째, 내가 비록 앞을 못 보지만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계속해서 도우실 것이다. 이 두 가지 믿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치열하게 살았고 결국에 미국의 그 장애인 정책 보좌관이 되었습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위기에 섰을 때 하나님이 만일 yes로 내 시력을 회복시켜 주셨다면 나는 아마 고작 노동자 정도로 인생을 마쳤을 것이다. 근데 하나님은 나에게 시력 대신에 꿈을 주셨다. 꿈을 이룬 거죠. 이 편에 저 편에 간 거죠. 그 가는데 뭐가 있었습니까? 앞을 못 본다고 하는 큰 풍랑을 그가 넘어섰습니다. 뭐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이 주관자라고 하는 믿음, 모든 일 하나님 뜻이 있고 역사하실 거라는 믿음, 그 믿음으로 큰 풍랑을 이기고 그는 성취와 성장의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 편에 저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으로 가고 있고 믿음이 자라고 있고 하나님의 축복, 응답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이에 꼭 풍랑이 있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그 목적지에 꼭 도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